괴산 농부의 스마트한 일상입니다. 아침에 일어난 농부는 지난밤 작물들이 잘 있었는지 스마트폰을 통해 확인합니다. 그리고 알람으로 받은 데이터에 궁금함이 생겨 데이터 센터로 전화를 합니다. 농부는 현재 보이는 작물의 문제점을 데이터 센터를 통해 문의하고 데이터 센터는 자체 모니터링 시스템과 데이터 분석을 통해 밤사이 토양과 대기, 농작물의 상태를 파악하고 오늘 농부가 해야 할 일을 안내합니다. 해야 할 일을 확인한 농부는 준비된 하루를 시작합니다. 노지로 나간 농부는 자동화된 농기계를 통해 넓은 밭을 손쉽게 관리하며 설치되어 있는 다양한 센서를 통해 실시간으로 필요한 조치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농부는 경작지의 구역별, 시기별 생육 정보를 확인하고 현재 시점에 알맞은 대응으로 작물을 키워냅니다. 이렇게 자라난 작물들을 자동화된 농기계를 통해 적절한 시기에 적은 노동력으로 수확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후 수확물들은 스마트화된 농작물 산지 유통시설을 통해 분류되고 최적의 환경에서 건강한 상태로 관리되어 소비자에게 전달됩니다. 이 모든 과정이 데이터로 기록되고 보관되기 때문에 다음 농사의 효율적인 자료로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농부들은 현재 내 작물의 시세 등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구매하는 소비자는 제공되는 농산물들의 모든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 신뢰를 기반으로 한 스마트한 생산, 유통, 소비가 가능해집니다. 농부의 경험과 자연이 축적한 데이터를 통해 완성되는 스마트한 농업, 괴산의 농업을 더욱 젊고 현명하게 만들어갑니다. 우리는 스마트한 괴산 농업사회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스마트 농업을 위해 우리는 가장 먼저 인프라를 구축합니다. 노지 상황을 빠르게 전달할 수 있는 고속통신 인프라 구축을 위해 광케이블과 스마트폴을 설치합니다. 그리고 노지의 상황을 분석하여 수분을 필요한 만큼 공급할 수 있는 자동관수 인프라를 구축합니다. 이후 우리는 자동화된 스마트 농기계들을 활용하여 파종과 수확을 이전보다 더 간편하게 진행합니다. 또한 노지 환경 센서를 통해 실시간으로 작물의 성장을 확인하고 드론을 통한 항공 관측은 변수가 많은 노지 환경에 즉각적인 대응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발생하는 모든 데이터들은 수집되어 빅데이터 센터에 저장되고 데이터를 분석을 통해 작물의 상태 및 수확량을 확인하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농부들이 스마트 농업을 이해하고 직접 활용할 수 있도록 역량을 키워주는 노지 스마트 농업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여 스마트 농업 기술의 활용을 극대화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연구, 실험 과정을 진행하는 실증단지를 조성하여 단계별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이 실증단지를 기반으로 스마트 생산단지를 구축하고 생산유통 이력 시스템과 스마트 선별이 가능하도록 SPC 스마트화를 진행할 것입니다. 또한 교육 및 농기계 보관이 가능하며 빅데이터 센터가 있는 괴산 스마트 농업지원센터를 설립하여 데이터를 중심으로 성장하는 스마트한 농업사회를 구현할 것입니다. 우리는 데이터를 통해서 농업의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어갑니다. 데이터를 통한 스마트 콩 생육 모델 구축을 목표로 편리하고 편안하며 스마트한 농업으로 경쟁력 있는 농업사회를 만들어갑니다. 기존의 생산 유통이 데이터와 기술을 만나 스마트화되고 노동의 편의성을 제공하는 편리한 농업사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랜 기간 동안 축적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예측 불가한 상황에 대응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여 편안한 농업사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최신 장비들을 활용해 토양의 상태, 기상환경 등의 데이터를 획득하여 농업사회에서 스마트 혁신을 이뤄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우리는 체계적인 교육을 통해서 스마트 농업인을 양성하고 이를 통해서 농업의 생산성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우리는 스마트한 기술들을 활용하여 체계적으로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이를 통해 스마트 농업사회가 우리의 오늘이 될 수 있도록 다양한 연구, 실험, 그리고 교육을 계획하여 실행에 옮깁니다. 농업사회의 혁명, 지금 이곳 괴산에서 첫걸음을 시작합니다.